디마오님 렙 몇이에요? 디마오님은? 레벨 어떻게 되심? 저 레벨, 오 잠깐만, 나 득템했어. 60제 뭐 50제 거다. 50제 거. 모로아지님 사망했다고? 왜 죽어? 죽지 마. 왜 제가 죽자 템이 나오는 거죠? 득템의 비밀은 모로아지님을 제가 산제물로 바쳤기 때문에 득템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득템을 원하신다면 모로아지님을 끌어들여가지고 이제 제발 죽어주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정중히 부탁하면은 죽어주지 않을까요? 야, 두 번 죽고 뇌전 뜨고. 아, 진짜요? 두 번 죽고 뇌전 뜨고, 두 번 죽고 환갑 이상 뜨고. 아, 그럼 나도 여기 죽어야지 이제 뇌전 뜨나요? 얼굴에서 죽으면은 뇌전 뜰 것 같다. 왠지 딱 뜰 것 같은 그 느낌. 12번 죽었다고요? 죽어서 템이 뜨는 거네, 이제 보니까. 얼른 죽으시죠. 뇌전을 위해서. 이미 무러지님이 죽어주셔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힌켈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은데요? 대신 죽어주실 분 구인합니다. 5만 메소 드립니다. 얼굴이래. 갈색 강아지 출연. 갈색 강아지 뜬 것만으로도 이제 속보가 되는군. 예패 때문에 죽을 것 같다고? 아니야, 죽일 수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죽임, 안 죽임. 사람 안 죽임. 아, 제가 그 정도로 일부러 사람 죽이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laughs> 갈색 강아지 산재물 논의하고 있다고? 갈강을 산재물로 논의하면 어떡해. 불쌍하잖아, 갈색 강아지. 구경 한번 해볼까? 구경? 기다려봐. 나 가서 구경할게. 내가 코칭을 좀 해줄게. 제가 해봤잖아요. 모로아지님을 산채로 보내고 나서 득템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재물 고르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기다려보셈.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재물을 고를 땐 다 모여야 됩니다. 자, 제가 재물을 골라드릴게요. 자, 여기서 제일 멀리 떨어지는 사람이 재물로 가는 겁니다. 자, 간다. 간다. 뛰지마, 뛰지마. 어? 야, 뛰지마, 뛰지마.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야, 나는 사회야. 자, 다시 가볼게요. 다들 한 점에 모여, 한 점에 모여. 자, 가자. 무로아지님이 <laughs> 재물입니다. 자, 빨리 <laughs> 죽으세요. 다들 동의하시는군요. 자, 이제 무로아지님께서 뛰어내려서 재물이 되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바라시던 다상 환갑충 득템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함성을 외쳐주세요. 기억할게 해줘 다들.
<laughs> 기억할게. 자, 빨리 떨어지세요. <laughs> 솔시노 당신을 평생 기억할 겁니다. <laughs> 기억할게. <laughs> 자, 이제 사상갑충 뜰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가시는 길 소주 하나 어때요? 제사를 지내자. 기억할게. 떡국까지 줬어, 떡국까지. 저 술 못 먹어요. <laughs> 아쉽게 됐네요. 이 정도면 템 무조건 뜨지. 와, 진짜 지금 치지직 끊길 수밖에 없겠다. 저희 집 인터넷 또 지랄 났거든요. 아, 참 진짜. 뭐야 또? 인터넷 계속 끊긴다? 왜 이러냐 진짜. 아, 참 인터넷 진짜. 패티 진짜. 아, 씨, 미친. 아, 뭔데 진짜. 아니 이거는 <laughs> 진짜. 아, 뭐야 진짜. 3시간, 3시간. 여기 3시간 지경치예요. 이거는 저게 뜬다고. 일반 예티는 골크 뜨는 게 맞아요. 잘 떴네. 그래도. 그렇지 않아요? 잘 떴네. 잠깐만. 득템하셨구나. 뭐야 이 사람. 골든 인켈이요? 득템하심? 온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자, 그러면 저 보겠습니다. 슉. 이게 떴다고? 진짜로? 야, 씨. 아니 이거 확률이 0.002인데요? 이게 떴다고? 저를 제물로 삼아서 골든힌켈 득템. 아, 참 진짜. 와, 축하드립니다. 대신에 저 화장실 다녀오는 동안 잠절 좀 해주셈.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오, 사상 만작이면 뇌전 득템했다고요? 와, 씨, 나 뇌전 보여줘. 나 빼고 다 먹네? 아, 뭐야, 2,000월. 아, 나 빼고 다 가져간다. 나 빼고 다 먹는데, 이 사람들? 죽은 건 난데 왜 다른 사람들이 다 먹어, 진짜. 그게 좀 빡치죠, 맞죠? 매직카드 풀렸다고? 야, 또 죽었다, 저기 또 죽었다. Yes. 야, 또 죽었다, 여기. 또 죽었다, 또 죽었다. Yes. 아, yes가 아니지. 우와, 정말 안 됐다. 명복을 빕니다. 정말 안 됐네요. 경험치가 아프겠네요. 근데 저도 아까 죽었어요. 난 7퍼가였어, 7퍼. 저분 죽겠는데? 잠수신가?
멈췄나요? 죽었다. 안 돼. 죽었어. 레벨 99에 사망하셨다고? 그렇네. 레벨 99에 죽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분? 이러면 더 큰 재물이, 그게 아니고, 와, 진짜 안 됐다. 지는. 아니야. 까비라니. 그런 거 아니지, 당연히. 솔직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람이 솔직해야지. 맞지? 솔직해야지. 그것도 좋죠. 야! 야! 진짜 저기 나오냐? 아씨. 미스릴 버클러 떴어. 미스릴 버클러. 야, 오늘 10시간 25분 여기 사냥하면서 득템 3개 됐는데, 가엘 망토 하나랑 기간틱 하나랑 미스릴 버클러 하나? 아씨, 참, 진짜, 참, 내가 졌다. 죽습보다 맛없는 득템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헌터 장점이요? 멋있어요. 헌터는 멋있음. 멋있다는 장점이 있죠. 멋있고 옷이 이쁩니다. 그리고 그 코디 반지 벗어도 되게 좀 볼만하거든요. 하면 멋있어요. 이거 봐. 이거 약간 코디 반지 뺐는데 또 멋있지 않나요? 얼마나 옷이 이쁩니까? 활도 이쁘고, 맞죠? 그래서 이쁘다는 <laughs> 장점이 있어요. 쓰레기란 말이군요. 아, 쓰레기란 말이 아니고요. 옛날 메이플이잖아. 옛날 메이플. 옛날 메이플에 그 성능 가지고 하면 그 반칙 아님? 감성이 좋으면 됐지. 감성이 좋으면은 뭐라 설명을 못하겠네. 이거 참. 맞죠? 한번 잡숴봐. 이거 궁수 키우는 거 무료예요? 무료. 네, 생성자 끝나면 한번 키워봐. 한번 보고 있어야겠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가능하죠. 가능하죠. 야, 사상인데? 사상몽왕인데? 80 60% 7장. 가자. 대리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무려 사상이에요. 사상봉왕이에요. 자, 갈게요. 작은 흐름이야. 두 번째, 가자. 세 번째, 가자. 네 번째, 가자. 다섯 번째, 가자. 씨. 축. 마지막 거. 동서남북 가자. 5개, 89. 아, 근데 아깝다. 2개 아까 전에 뭐야. 아, 흐름에서 벗어난 그거 뭐야 진짜. 나 빼도 돼 이거는. 뭐야 이거. 아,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중급 7작이나 마찬가지야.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